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나귀를 타신 예수님처럼 겸손한 마음 갖게 해주세요. 예배를 통해 예수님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 저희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들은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친구를 또 엄마 아빠를 손꼽아 기다려본 적이 있나요? 또 어떤 소중한 날을 기다려본 적이 있나요? 기다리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운 친구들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기다리는 거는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 목사님은 예전에 목사님 생일이 오기를 매일매일 손꼽아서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생일이 되면 친구들을 목사님 집으로 불러서 함께 맛있는 것도 먹고 게임도 하고 선물도 많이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또 어떤 날을 기다리나요? 그렇다면 왜 기다리나요? 오늘 말씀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많이 기다렸대요. 왜 기다렸을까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기다린 이스라엘 백성에게 짜잔 하고 나타나셨을까요? 말씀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해보는 거예요. 준비되었지요? 하나, 둘, 셋! 출발! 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너희는 저 마을로 가서 아직 아무도 타본 적 없는 어린 나귀를 가지고 오너라. 제자들이 말했어요. 네? 어린 나귀를요? 주인이 화를 내면 어떡해요, 예수님? 걱정하며 물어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호호, 걱정 말아라. 주인이 왜 가져가냐고 묻거든 주님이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라고 대답하여라. 네, 예수님. 대답하고 제자들이 떠났어요. 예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말씀 중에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 선지자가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 말씀하실 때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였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마을로 갔어요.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곳에 어린 나귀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워워, 나귀야, 예수님께로 가자. 제자들은 묶인 끈을 풀고 어린 나귀를 가지고 오려고 했어요. 그때 주인이 나타나서 아니, 잠깐이요. 왜 남의 나귀를 말도 하지 않고 마음대로 가져가는 겁니까? 라고 화를 내며 물어보았어요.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대답했어요. 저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나귀 주인은 놀랍게도 그래요? 그렇다면 어서 가져가세요. 제 어린 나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했어요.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었어요.
터벅터벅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가셨어요. 어디로 가셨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어? 우리 친구들 무슨 소리 안 들리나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저기 예수님이 오고 계세요. 예수님이라고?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아픈 사람도 고치신 그 예수님 말이야? 맞아, 맞아. 예수님이야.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 동네에 오고 계세요. 사람들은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소리 높여 환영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입고 있던 옷을 벗어서 땅에 깔며 환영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소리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왕 예수님 어서 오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환영해요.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사람들은 기다리던 메시아, 바로 그 왕, 예수님이 오신 것을 보고 환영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또 말했어요. 힘있고 능력 있는 예수님이 이제 저기 저 나쁜 로마 군인들을 혼내주실 거야. 이제 우리는 자유야, 자유. 사람들은 당연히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로마 군인들을 혼내주시고 자유가 올지 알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린 힘없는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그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했어요. 그리고 못마땅해하고 예수님을 미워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총독 빌라도에게 고발하였어요. 예수님은 거짓말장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매일 얘기하고 거짓말했어요. 빌라도의 명령을 받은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꽁꽁 묶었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호산나, 호산나 외치던 사람들은 어느새 모두 예수님 곁을 떠났어요. 찰싹, 찰싹. 군인들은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렸어요. 그리고 꽝, 꽝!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말씀 여행 잘 다녀왔지요? 종려주일은 그렇다면 어떤 날일까요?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는 날이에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낮고 낮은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도 구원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해요. 이 마음으로 목사님 따라 한번 외쳐볼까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의 영원한 왕, 사랑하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이 마음으로 두 손 모아 우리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종려주일을 맞아 호산나 호산나 외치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환영하는 한 주를 보내길 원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한 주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샬롬! 친구들, 오늘 활동 제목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어요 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내가 받아야 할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어요. 바로 십자가예요. 오늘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살펴볼 거예요. 주일 말씀 놀이책 팔 쪽을 펴주세요. 그럼 다 같이 출발! 오늘 활동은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돕는 십자가 기도판을 만들 거예요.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순서대로 말씀 카드에 말씀을 읽고 뒷면에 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십자가를 완성하는 활동이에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활동을 위해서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해요. 부록 말씀카드, 십자가, 가위, 투명 테이프, 풀. 자, 모두 준비되었으면 시작해 볼까요? 먼저 부록의 말씀카드와 십자가 도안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부록 말씀카드를 하나씩 오려주세요. 십자가 종이 가에는 지저분한 곳을 깨끗하게 잘라주세요. 자른 말씀카드에 주일 카드를 한번 찾아보세요. 부모님과 함께 말씀을 읽고 뒷면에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를 해요. 그리고 주일 말씀카드를 십자가 주일 칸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십자가에 붙이면 완성됩니다. 부모님께서는 말씀카드를 성경책에 보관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왕이세요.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세상을 구하러 오신 왕이세요. 잘했어요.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달려 죽으셨어요. 일주일 동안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친구들! 드디어 유치국 현장 예배가 열렸어요. 지난주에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와서 함께 찬양하며 예배 드렸어요. 현장 예배는 방역수칙을 지키며 신청하는 모든 친구들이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교회에 와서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예배 드려요. 말씀 암송과 꿀단지 시상에 대해 알려드려요. 일월, 이월, 삼월 동안 말씀 암송과 꿀땅 잘하고 있었나요? 두둥두둥! 드디어 말씀 암송과 꿀단지 시상 시간이 돌아왔어요. 사월 십이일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각 반 담임 선생님께 일, 이, 삼월 말씀 암송과 일, 이, 삼월 꿀단지를 제출해주세요. 함께 해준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려요. 또 선물을 받고 인증샷을 찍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영상을 통해 칭찬하는 시간이 있답니다. 모두 함께 말씀으로 쑥쑥 자라가기를 기도해요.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유치국 고난주간 캠페인 예수님과 함께 걷기 Walking with Jesus가 진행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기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방법은 교회에 있는 십자가의 길을 따라 묵상해요. 십자가의 길을 따라 묵상하는 법 일 단계. 교회에 오면 먼저 본관 일 층에서 유치국에서 준비한 묵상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묵상집에는 십자가의 길을 따라 묵상할 수 있도록 안내되어 있어요. 이 단계. 묵상집이 준비되었다면 첫 번째 십자가의 길로 출발! 그곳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기도해보아요. 삼 단계. 고백의 기도가 끝나면 십자가의 길 앞에 마련된 스탬프를 찍어주세요. 사 단계. 이런 방법으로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십자가의 길을 부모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걸으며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길 기도해요. 오 단계. 마지막 일곱 번째 십자가의 길까지 스탬프를 다 찍었다면 모든 미션이 완료됩니다. 다 찍은 스탬프판을 가지고 본관 일 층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듬뿍 담긴 선물을 드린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바로 가족들과 가까운 산책로를 걸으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하는 것이에요. 일 단계, 유치국에서 준비한 묵상집을 피디에프로 미리 받아주세요. 이 단계, 엄마 아빠와 함께 가까운 산책길로 나가요. 삼 단계, 묵상집을 읽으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기도해요. 사 단계, 인증샷을 찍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사랑이 가득 담긴 선물을 보내드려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